이걸 알아들으셔야 됩니다. 이게 안에는 나중에 지금과 마찬가지예요. 어떻게든지 만들어, 어떻게 만드는 건 상관이 없어요. 결과적으로만 만들어내시면 돼요. 안에 내용은 현장에 나가도 마찬가지지만 내용은 없어요. 결과만 만들어내시면 돼. 뭐 거꾸로 만들든지 발로, 발로 비벼서 만들든지 뭐 떡을 쳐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마감만 뭐 하자 없이 잘 만들어내는 거예요. 단지 빠르게, 이게 중요한 겁니다. 궁금하십니까? 예, 그러면 한번 해보시도록 하시죠. 저희는 정답이 없습니다. 작업에는 만들어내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드린 말씀, 그동안 제가 해왔던 것 중에서 아, 이렇게 만드니까 효과적이고 빠르더라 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죠. 이게 그냥 노하우고 팁인 거예요. 근데 그런 거 혼자 만들어내시면 돼. 혼자.
이목수님 땅이 너무 고른 거 아니에요? <laughs>
에?
그러네. 이목수님 땅이 너무 고른 것 같은데.
아하.
아,
그런 거 중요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런 것들도 컴퓨터가 없으면 이목신 손으로 이렇게 도면 같은 거 그리는 연습을 이제 한 번씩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걸 해보고 안 해보고의 차이는 상당히 커요. 이거는 내가 이 지금 이미지 트레이닝이 안 되는 거거든요. 모르는 거거든요. 그게 그림을 그리다 보면 이미지가 만들어집니다. 서목사님. 네. 중요한 거는 우리가 자꾸 이렇게 머릿속으로 펼쳐져야 돼요. 내가 이런 공정을 할 때 어떤 순서로 갈 거냐. 자, 거기서 나오는 게 우리가 뭐예요? 시공의 방법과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은, 그렇죠.
시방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펼쳐져야 나중에 견적이 나오고 작업 순서가 나오는 거예요. 이목사님, 그죠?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견적을 낼 수가 있어요. 그러고 작업 공식이 나와요. 자재 산출이 나와요. 제일 중요한 건 작업 방법이에요. 그리고 작업 방법에 따라서 시간이라는 게 나온다, 작업 시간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야 인건비 대비 자재비 모든 견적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안 하고 안 되면 일을 못해요. 그렇다. 아, 오늘 아침에 또, 또 피를 토하면서 하는데 오늘, 오늘은 왠지 해장국이 먹고 싶군요. 별로 감흥들이 없으시네. 외롭습니다. 이런 반응이 좀 있어 주셔야 되는데 슬픕니다. 제가 일하려고 제주도로 왔나 이런 또 자괴감이 들기도 합니다. 이 목사님.
혼자 빨리 가도 안 되고 늦게 가도 안 돼요. 이게 눈치입니다. 눈치. 서로 팀플레이, 우리는 팀플레이, 팀플레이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아마 이 기술은 어제까지, 이홍 어제까지 우리가 쓰는 기술은 다 배우신 거예요.
네,
이제부터는 활용인데 이것만 하-, 지금까지 하신 것만 계속 하시면 다 해내요.
알겠습니다.
예. 이제 지금부터는 그냥 이제 그 기술을 자꾸 쓰는 거거든요. 그렇다. 예. 그래도 지금까지 한 것만 잘 되새기시면 다 현장에 다 풀어내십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그 다음에 응용이거든요. 고진감래, 감래입니다. 고진감래. 참 좋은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아, 딱 요번에 맞는 좋은 사자성어입니다.
글자 신경 써야겠다니까요.
아, 아니요, 아니요. 어우, 너무 뜻도 좋습니다. 아침마다 저 고진감래를 한번 외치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딱. 아, 선생님, 칼에 일단 힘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데, 누구 보더라도 그냥 가볍게 자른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저렇게 힘들어 보이면 쳤다 느낌 납니다. 그리고 칼날 자주 교체하십시오. 칼날 지금 다 망가졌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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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이렇게 한 칸 한 칸 무너뜨리면서 쓰셔야 돼요. 한 칸 한 칸. 네. 그 조기대를 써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조기 때가 낫습니까?
왜냐하면 자는 자꾸 움직임 때문에 오차가 생깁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는 무조건 그 조기대라는 걸 만들어서 쓰셔야 돼요.
네.
네. 근데 지금 손목님 보십시오. 글자를 먼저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딴 작업을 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글자부터 만들어야 되나요?
글자, 글자 표시해놨습니다.
제가 그게, 그게 표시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글자가 먼저 나와 있어야 다음에 이게 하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글자 다음에 우리가 끼워 맞추는 연습을 할 거기 때문에 그런 게 이렇게 제가 모든 게 마찬가지 누군가가 어떤 작업 지시를 내리면 그걸 내가 그대로 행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지금 따로, 따로 가시는 거거든요. 이게 일단 글자를 먼저 만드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이만큼 그것도 하나 또 팁인데, 그 선을 고자배도 안 들어가도 됩니까?
네. 아, 이 선을요?
예, 예.
그냥 있는 조각으로 써도 됩니까?
그렇죠. 이어붙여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고 짧은 건 자제하기가 훨씬 쉬워지잖아요.
네네.
그렇게 이어붙이셔도 됩니다.
네.
서목님 잘 보세요. 내가 내 걸 만드는 게 아니에요. 일단 고객들이 뭔가를 하려고 하면 고객의 생각을 알아야 돼요. 내가 그 사람 생각을 내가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작업에 들어갈 때는 작업반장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캐치를 해야 돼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내 작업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럼 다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뭘 만들 건지 어떻게 만들 건지 내가 캐치를 해야 돼요. 내 작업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저 사람이 원하는 걸 내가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내 생각이 없어야 돼요. 내가 그 사람들보다 훨씬 나중에 이제 뭔가가 잘났고 그때는 이제 어드바이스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이 그래서 나는 이걸 만-, 돈 주고 이걸 만들려고 하는 건데 내가 거기다 기고 아니고를 판단하면 안 되죠. 그 사람이 원하는 걸 나는 해줘야 된다고. 그게 중요한 겁니다. 안 그랬습니까, 이 목수님?
네, 못 들었습니다.
아니, 그냥 가십시오. 좀 이제 식사하러 가셔야 됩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아, 그러니까 이게 보면 아침에 작업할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하루에 작업 시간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내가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요. 그 연장들을 다 내놓고 다니 쓰고 무조건 툴 벨트에 들어가야 됩니다. 쓰고 탁탁 쓰고 넣고 쓰고 넣고. 아, 좋습니다. 예. 제발 이 철근 목수로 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왜 부자 목수 안 하시고요?
예?
부자 목수 안 하시고.
아, 일단 최강이 돼야지 부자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근데 지금 서목사님 보십시오. 제가 아침부터 몇 번을 말씀을 드렸는데 글자를 먼저 만드셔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 밖에서 글자를 다 만들라는 거죠.
그렇죠.
음.
지금 자꾸 그렇게, 그렇게 하고 계시면 안 돼요.
그럼 글자를 만들라는 게 그 여기 옆에 테두리를 만들라는 게 아니고 그 글자를 만들라는 거예요.
그렇죠. 거기 다음에 채워 들어갈 겁니다.
음. 아, 오케이.
이영수도 저렇게 비는 건 굳이 안 채우셔도 돼요. 작은 것들은.
아, 그렇습니까?
예.
네, 알겠습니다.
그거 중요치 않습니다.
음.
이 작은 거에 신경 쓰면 큰 거는 큰 일을 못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이목수님?
네,
예. 아, 좋습니다. 석고, 석고보드에 박으시면, 어허, 아하, 이제 타카 그리 와라.
예, 빠졌더라고요.
예. 삐까보로. 석고보드에는 삐까보로. 나무가 있는데 우리가 산이 지나가는 데는 어, 최대한 맞춰주시고, 석고, 석고에는 삐까보로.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